맥주가 제주 해녀 문화 보존을 위한 지원에 나섭니다. 해녀의 어업 활동을 지원하는 시설인 해녀 탈의장을 새로 단장하고 자연유산 보존을 위해서 2억 원가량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오비맥주는 지난해 제주 소주 인수를 계기로 제주 지역 환경 보존을 위한 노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교보생명의 겨울을 맞아 광화문 글판을 새 단장했습니다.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에 대한 소중함을 되새기자는 메시지를 담은 박소란 시인의 시 심야식당의 문안이 선정됐습니다. 겨울판 글귀는 내년 2월 말까지 광화문 교보생명 빌딩과 강남 교보타워에 걸릴 예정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집트 카이로에서 열리는 이집트 방산 전시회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선 다연장 유도무기 천무의 실물 유도탄과 장거리 지대공 무기인 LSAM을 포함해서 대공 방어 통합 솔루션을 선보입니다. 앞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집트군과 K9 자주포 패키지 공급 계약도 체결을 했습니다.
삼성은 23개 관계사가 참여해 총 500억 원 규모의 연말 이웃사랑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삼성그룹은 지난 1999년 처음 연말 성금을 기탁한 후 올해까지 27년 동안 연말 이웃돕기 나눔을 이어왔습니다. 성금은 청소년 교육 지원과 사회적 약자 지원에 쓰일 예정입니다.
하나금융그룹이 출범 20주년을 맞아 임직원 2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서울 명동사옥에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함영주 하나금융그룹 회장은 그룹 출범 20주년 소회를 밝히면서 앞으로도 이해관계자인 고객과 주주, 사회